인사해.
당신은 무슨 공연을 하시죠?
전 공연을 하진 않습니다.
다들 공연하는데.
바넘씨! 바넘씨! 바넘씨 큰일 났어요! 이것 좀 보세요! 이것 좀!
시위 촉발. 뉴욕의 수치. 시위는 그의 공연이 불쾌한 저질쇼임을 알려준다.
불쾌한 저질쇼? 어우, 내가 다 민망하네.
아, 그 사람 말 듣지 말아요. 위선자예요.
그거 참 속물이구만.
아, 그치만 이 사람의 말이 곧 이 뉴욕 속물들의 생각이야.
센세이션을 일으킨다면서요.
어, 그렇지. 그, 어, 자넨 뭐 할 말 없나?
아, 있죠.
영국 국내부는 여왕님의 명을 받들어 바넘 씨의 공연단을 버킹엄궁 연회에 초대하는 바입니다.
빅토리아 여왕이요? 정말?
설마.
정말이야!
제가 힘 좀 써봤습니다. 어디서든 인정받으려면 최고위층을 공략하는 게 가장 빠르죠.
근데 저희 모두 다 초대받은 게 맞나요?
여왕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모두가 가지 못한다면 아무도 가지 않겠다고요.